안녕하세요 여러분, 탐 선생님입니다. 이제 곧 영어를 즐겁게 배우고 즐겁게 가르치는 것들이 곧 트렌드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렸었고요. 그 좋은 예로 영어 체육을 소개시켜 드렸었습니다. 영어 체육은 굉장히 많은 교육기관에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영어 유치원들이 체육을 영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어 체육이라는 과목으로요. 이미 공급과 수요가 맞지 않은 상황입니다. 사실 수요가 더 많은 상황이라서 더 많은 공급들이 필요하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영어놀이, 영어체육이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고 해서 방과후 수업이나 또 학원의 사교육에서도 이제 초등 프로그램으로도 많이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집 근처에서 볼 수 있는 많은 교습소에서도 이 프로그램들을 배워서 현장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학원뿐만 아니라 태권도장, 스포츠센터 이런 교육기관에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앞으로도 영어 레크리에이션, 영어 스포츠 캠프 이런 곳에서도 요구들이 있고 그거에 맞는 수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최근에 교육부에서도요, 조기 영어 교육을 반대만 하다가 이제 경험 중심, 체험 중심, 놀이 중심의 영어 교육은 허용하고 장려한다 라는 입장을 펼쳤습니다. 따라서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도 이렇게 즐거운 영어 교육을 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러면 영어 체육, 영어 놀이 체육, 그리고 영어 놀이 과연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에 대한 궁금한 부분들이 생기실 텐데요. 제가 드리는 첫 번째 조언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지만 일단은 검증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시장에서 그리고 교육 현장에서 검증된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현장에서 시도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요, 기존의 놀이 프로그램들 그리고 유아체육 프로그램들을 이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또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고전 놀이 프로그램들을 활용하면 아이들이 이해하기도 쉽고 선생님들도 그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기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유아체육 기구들은 이미 안전성이 검토가 됐기 때문에 기존의 그 유아체육 프로그램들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다양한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기구 교보재를 사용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굳이 다양한 기구가 필요하진 않다는 겁니다. 현실적인 부분들을 여러분 모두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구가 많으면 프로그램 만들기도 굉장히 쉬울 수도 있지만 현실에서 도입하기에는 비용적인 것들이나 보관하는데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그래서 꼭 기구를 하나를 사면 10가지, 20가지의 다양한 방법들, 프로그램들을 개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네 번째는요, 기구 없이도 진행 가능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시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기존에 나와 있는 영어 율동들을 해보는 것, 그거 자체가 좋은 시도이고요. Warm-up time, ice breaking 시간에 이렇게 진행하고 여러분들이 기존에 진행했던 그런 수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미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지도하고 계시다고 하면 꼭 필요한 몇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규칙 세우기예요. 놀이가 그냥 노는 것 같지만 정확하게는 다 그 안에 규칙이 있고 약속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공 던져놓고 뛰어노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사고도 발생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계속 발생하게 됩니다. 이 강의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3개 또는 4개의 룰을 가지고 시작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제가 다른 강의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몇 번이든 강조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class management 그런 규칙들을 먼저 하고 약속을 하고 수업을 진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팁은요, 영어의 비중을 점차적으로 늘려가라. 이 말씀을 꼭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영어를 아주 잘해도요, 아이들의 영어 수준이 낮다고 하면 처음부터 이해하기가 어렵겠죠. 그러면 흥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늘려가야 그런 약속들이나 게임에 루틴된 어떠한 패턴 또는 선생님의 그런 표현들에 아이들의 익숙해져 가고, 그래서 어휘량이 늘고 그 문장에 대한 이해가 점차 높아집니다. 결국에는 그 놀이, 그 체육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와 몰입도가 올라가거든요. 그것을 위해서는 여러분이 점차적으로 영어를 늘려가면서 사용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움직임으로 가르쳐라. 실제적으로 선생님들이 음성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언어적으로 설명을 하지만 아이들이 가장 쉽게 이해하는 것들은 동작을 했을 때 시각으로 받아들이고 언어와 매치를 시키는 과정들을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동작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가장 쉽게 인지하고 받아들입니다. 거기에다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언어적인 정보를 합쳐서 본인의 어휘, 표현 이런 것들을 늘려갈 수가 있는 거죠. 앞으로 이루어지는 온라인 실전 수업 강의에서는요, 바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과 주의점, 기구 사용법, 기구 구매할 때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 강의 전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영어 놀이 프로그램, 영어 체육 프로그램들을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시고 이 분야들이 점점 더 커지고 성장해서 영어 교육 전체가 건강해지고 더 즐거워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